오징어 겉에 튀김옷이 너무 얇으면 어떻게 될까요? 집는 순간 튀김옷만 싹 벗겨집니다. 오징어 튀김 드셔보셨죠? 물고 당기면 쏙 나오잖아요. 그런 현상이 너무 심해지기 때문에 좀 잡아줘야 돼요. 그래서 가루도 좀 많이 바르고 반죽도 좀 되게 하는 편입니다. 오늘은 여기에 카레가루를 좀 섞도록 하겠습니다. 섞는 양은 정해지지 않았습니다. 여러분이 가루 간을 보시고 조금 짭짜름하다 라고 될 때까지 넣으시면 됩니다. 기름에 들어가서 튀겨지면 많이 싱거워집니다. 지금 여러분께 보여드리는 것은 오징어 카레튀김입니다. 국산 카레의 특징은 전분이 많이 함유되어 있습니다. 이 안에. 그래서 들어가면 안 풀어져요. 백날 저어봤자 안 풀어집니다. 가루가. 그래서 손으로 부셔주셔야 돼요. 이렇게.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되직해야 되니까 가루 더 넣으시고, 이 정도면 일반 튀김할 때는 좀 많이 좀 된 편인데 더 넣습니다. 되직해야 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. 되직해야 한다고. 색깔이 변했죠. 카레가, 카레가 들어가면서 오징어에 가루를 묻힙니다. 충분히 잘 발라주셔야 됩니다. 그리고 너무 던지지 마세요. 얘는 튀김옷을 뭐 화려하게 이쁘게 바삭하게 하는 것보다는 도톰하니 타이어처럼 동그랗게 모양을 푸짐하게 만들어내는 것이 더 식감도 좋고 멋도 있습니다. 자, 오징어 카레튀김을 할 때 카레가루에 분명히 전분이 많이 들어있다고 말씀드렸어요. 카레 반죽을 하기 위한 가루를 만들 때 전분을 많이 넣으면 튀김옷을 그만큼 단단하게 해주지만 과할 경우에 꽃이 안 핀다고 말씀드렸습니다. 너무 딱 잡아줘 버리니까 전분이 많이 들어가 있는 카레로 또 첨가해서 양념을 했기 때문에 오징어 카레튀김은 미리 잔뜩 해놓으시고 기본 습기로 쓰셔도 됩니다. 그날 만들어 놓으신 것은 그날 영업 끝날 때까지 그냥 기본 습기로 쓰셔도 돼요. 그냥 접시에 위에다가 깻잎 한 장 까시고 몇 단, 몇 덩어리 담아서 그냥 내주셔도 됩니다. 또 튀겨놓은 것을 다시 한번 기름에 살짝 데워서 쓰셔도 됩니다. 그렇게 해서 습기 다시 많이 쓰고 또 눅눅해져도 눅눅해진 만큼의 또 맛이 있어요, 얘는. 그래서 습기로 쓰기 활용하기 좋은 메뉴 중에 하나니까 잘 기억해 두셨다가 쓰시면 좋습니다.
미리 준비하는 셰프들의 선택 레시피 코리아. 지글보글 찍고 레시피를 올려 레시피 코리아.